구나.
안 뒤져. 아, 먼저 내려. 평상시 내려가는 게 뭐, 내려가는 거 같긴 한데.
짜잔.
야, 거기 제일 많이
아, 최영애 선수. 오, 겁나 빨라요, 최영애 선수. 오, 최영애 선수. 어, 어디로 가나요, 최영애 선수. 아, 감사합니다. 오, 어디로 가나요, 최영애 선수. 아, 올라가야죠.
내가 왜 들어가?
아, 경기는 여기로 오는겨?
아, 뭐야? 왜 뒤에 아무도 없어? 나 여기 못하는데? 없어, 나 여기 많이 느릴 텐데?
뭘 못타, 내려가. 아, 내려가 그냥.
많이 느리나?
안 좀 쉬었다 가던가.
괜찮아.
어디로 갑니까요? <laughs> 오, 최영애 선수 감사합니다. 아, 그냥 올라와야지.
아, 숨 좀 돌려가자. 아, 힘들어.
이거 왔다고?
허리 아파.
애들이 왜 안 오지?
유찬이 때문에 그래. 가자.
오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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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어디로 가십니까요?
내려갔으면 여기 좀 기다릴까?